안녕하세요.
아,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에 호흡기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호박이 있어서 왔는데 맞나요?
아, 잘 오셨어요. 예, 맞습니다.
40년 넘게 호박만을 연구하고 재배해왔다는 최근학 명인. 그는 요즘 제철을 맞이한 늙은 호박 점검에 한창이었는데.
그러면 호흡기 건강에 도움이 되는 호박이 늙은 호박인 건가요?
아니에요. 따로 있죠. 지금 마침 저 그 호박을 수확하러 가려고 하거든요. 저 한번 따라오시겠어요?
아, 네네네.
호흡기 건강에 좋은 호박이 따로 있다? 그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서둘러 최근학 명인의 뒤를 따라 나섰다.
자, 얼른 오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우와.
웅장한 규모를 자랑하는 호박밭, 실로 입이 떡 벌어질 정도.
끝이 안 보이는데요, 끝이? 와, 이거 몇 평이에요, 몇 평 그러면?
여기 바로 5,200평 됩니다.
5,200평. 와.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 네네네.
예, 예.
엄청 크네요.
5,000평이 넘는 거대한 밭의 사이즈. 그 안에 열린 호박 또한 남다를 것 같은데.
와, 여기 호박밭 맞아요? 완전 정글인데요?
연잎과 견줘도 손색없는 빅사이즈 호박잎. 그리고 발 디딜 곳 하나 없이 얼기설기 엉켜있는 호박 줄기들. 호박밭이 아니라 호박 정글에 들어온 것만 같다. 과연 야생의 정글을 방불케 하는 이 밭에 있는 호박의 정체는?
여기 호박이 있다고요? 어우. 잎밖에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이, 그걸 못 찾겠어요?
아니, 네, 진짜 안 보여요.
어이. 아이고.
정글에 들어가 길을 잃은 사람처럼 아무것도 못하는 제작진. 결국 최근학 명인이 직접 나섰는데.
응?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거,
커다란 호박잎을 들춰내자 조금씩 거대한 형체가 모습을 드러낸다. 난생 처음 보는 독특한 생김새. 정말 이게 호박이 맞는 것일까?
사장님, 그게 호박이에요?
예.
아니, 우리가 알던 호박이랑 너무 다른데요?
마치 큰 오이 같기도 혹은 작은 수박 같기도 한 모습.
아, 이래봐도 이게 호박 맞아요. 갈라보면은 그 완전히 황색으로 그 호박, 아, 이거 맞죠, 이게?
호박인 걸 믿기 힘들어하는 제작진을 위해 직접 호박의 속살을 보여주는 최근학 명인.
진짜 속은 호박이네요. 노랗네요, 노래.
이 호박이, 이 속살은 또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요.
겉과 속이 다른 반전 매력의 호박. 그런데 이를 생으로 먹는다?
이 날로 먹어도 맛있어요. 이거 한번 드셔볼래요?
아, 네. 이거 진짜 이렇게 생으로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과연 생으로 먹는 호박의 맛은 어떨까?
달달하잖아요.
달달하니 이거 그냥 호박이 아니라 단호박 같은데요?
예, 이게 바로 그 높은 당도를 자랑하는 만차랑 단호박입니다.
호흡기 건강을 위해 챙겨야 할 두 번째 식재료의 정체는 바로 만차랑 단호박. 흔히 단호박하면 작은 단지처럼 동그랗고 초록빛을 띠는 것이 일반적. 그런데 만차랑 단호박은 일반 단호박의 2배에 달하는 크기에 모습 또한 긴 타원형이었는데 대체 만차랑 단호박이란 무엇일까?
이게 그 일본서 들어온 품종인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럭비공처럼 생겼잖아요. 럭비공 단호박으로 또 불립니다. 일반 단호박보다 당도가 그 월등히 높아서 단호박 중에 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단호박 중 당도가 가장 뛰어난 것으로 알려진 만차랑 단호박. 실제로 당도를 측정해본 결과 일반 단호박에 비해 2배 이상 높은 당도를 가지고 있었다. 게다가 식감 또한 연해 생으로 먹어도 익혀 먹어도 모두 좋다고 하는데,
만차랑 단호박 자주 드세요?
이게 목이 좀 조금 칼칼하고 여기에 그 감기 기운이 좀 있다고 할 때 그냥 깎아서 그 생으로도 먹고 그렇게 먹으면은 상당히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가을이 되면 만차랑 단호박으로 호흡기 건강을 챙긴다는 최근학 명인. 과연 만차랑 단호박의 어떤 성분 때문일까?
만차랑 단호박 속 풍부한 베타카로틴 성분이 우리 몸속 2차 필터인 목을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 코를 잘 방어하더라도 오염물질은 입을 통해서 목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 오염물질을 막아주는 필터 역할을 하는 기도의 상피세포가 떨어지고 바이러스나 알레르기의 침투가 용이해집니다. 그로 인해 전신으로 감염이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이때 베타카로틴이 세포의 손상을 방지해주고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치 보디가드가 되어 목으로 가는 통로를 든든하게 방어해줘 오염물질이 체내로 침투하는 것을 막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단호박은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은 채소로 평가되는데, 그중에서도 만차랑 단호박은 일반 단호박에 비해 더 많은 베타카로틴을 함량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풍부한 베타카로틴이 2차 필터인 목에 들어올 오염물질을 차단해 목 건강의 보디가드가 되어줄 만차랑 단호박. 모습만 럭비공을 닮은 게 아니라 매력 또한 럭비공처럼 통통 튄다고 할 수 있겠다.
올해도 참 호박 농사 잘 됐네.
잘 익은 만차랑 단호박의 무게는 2kg을 육박. 그래서 슈퍼 단호박이라고 한다는데,
후이샤!
오, 야, 이거 생각보다 무게 있네요. 와.
만차랑 단호박이 풍년일수록 몸은 고되지만 마음만은 가벼워진다는 최근학 명인이다.
엄마 나왔어요. 으쌰!
많이 땄네.
이거 말고 또 있어. 좀 맛있는 것 좀 해줘. 잉?
예.
그런데 요리를 하기 위해 그녀가 찾은 곳은 만차랑 단호박 밭?
밭에 도착한 전순영 씨. 만차랑 단호박이 아니라 만차랑 단호박의 꽃과 잎을 딴다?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잎이랑 꽃도 지금 먹는 철이거든요.
아, 잎이랑 꽃도 먹어요?
예.
오.
그래서 지금 따고 있어요.
일반 호박의 경우 꽃부터 씨, 잎까지 모두 먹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반면 단호박은 좀 생소한 이야기인데 만차랑 단호박, 정말 잎과 꽃을 먹어도 괜찮은 것일까?
단호박의 꽃에는 베타카로틴과 아미노산, 비타민C 등이 풍부하고요. 단호박잎과 순에는 칼슘, 비타민C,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고 항산화 및 항염작용이 뛰어난 엽록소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함께 챙겨 드시게 되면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오직 이곳에서만 가능한 만차랑 단호박 꽃잎쌈. 만들기는 간단하다. 먼저 깨끗이 세척한 만차랑 단호박 꽃과 잎을 찜기에 쪄주면 끝. 이어 함께 곁들이면 금상첨화라는 강된장을 만드는데,
남들은 강된장 만들 때 애호박을 넣는데 우리는 만차랑 단호박을 넣고 있거든요.
전순영 씨표 집된장과 함께 아삭한 식감과 은은한 단맛을 내줄 만차랑 단호박을 넣고 자작하게 졸여주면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만차랑 단호박 꽃, 잎과 먹으면 더 맛있는 강된장이 완성된다. 만차랑 단호박으로 차려진 한상. 그런데 좀 독특한 요리가 눈에 띈다.
이건 단호박죽 같은데 안에 든 건 뭐예요?
미역이에요. 호박하고 궁합이 잘 맞아서요. 너무 간도 맞고 맛있어요.
미역에는 다량의 아연이 있어 감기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 목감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한다. 만차랑 단호박죽에 이어 열매부터 잎과 꽃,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만차랑 단호박 꽃잎쌈까지 축제와 같은 한상이 아닐까 싶다.
이파리 요거 꽃하고 먹으니까요. 달짝지근하고 먹을만 해요. 진짜 맛있어요.
그 맛을 놓칠 제작진이 아니다. 만차랑 단호박 꽃잎쌈 시식에 나서는데
아이, 잘 드시네.
과연 그 맛은 어떨까?
호박꽃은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달달하고 맛있어요.
풍부한 베타카로틴으로 몸속 2차 필터 목을 보호해줄 든든한 방어막 만차랑 단호박. 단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일반인의 경우 하루 4분의 1개 이내로 섭취하는 것이 좋다.